제가 리드를 하고 싶습니다. 다 함께 한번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틀란타 한인 동포 사회를 축복해 주셔서 오랫동안 주님 우리가 꿈꾸고 계획하던 회관을 구입하는 일을 잘 마무리하도록 도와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서 앞장서 수고하신 모든 위원들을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회관 구입을 위해서 전적으로 참여했던 모든 동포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한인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회관을 중심으로 앞으로 더 크게 발전하는 우리 한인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이번에 우리의 마음과 뜻을 모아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회관을 관리하며 또 앞으로 우리 한인회가 걸어가는 그 모든 일에 아무런 잡음이 없이 계속 한마음 한뜻으로 힘차게 정진해 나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이 미국 사회 한인들의 그 위상을 높이 드러낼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아버지 이 한인을 통해서 힘차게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단결심을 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손길이 우리 모두와 언제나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이렇게 귀한 음식을 나눌 때에 이 식탁에 같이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건강을 주셔서 건강하게 기쁘고 즐겁게 서로 사랑하고 뭉치면서 아버지 아름다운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체적으로 만들었던 건 없어요.
Okay, John, Ellen, well, thank you so much today. 예, 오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뭐 다 오셨지만은 저보다도 더 먼 감동을 느낄 것 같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아틀란타 한인회를 위하여 하면 전부 다 위하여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틀란타 한인회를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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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Thank you.
자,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오래오래 사세요.
자, 앞으로 있잖아요. 우리 한인사회가, 한인회가 영구히 잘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 다 같이 기도하시고 염려해 주시고 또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같이 이렇게 동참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먼 미래를 한인회를 위하여 하면 같이 위하여 하십시오. 한인회를 위하여!
오늘 본예는 이사장도 한마디.
자, 이사장도 한마디 하시라고.
우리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하신 우리 오현욱 회장님하고 우리 건립위원장님 김백규 의원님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도 한인회를 위하여 한번 해주십시오. 한인회를 위하여!
위하여!
아로나바드.
고만 말씀을 얘기하자면 한두 고, 그 중에도 이 방송, 언론, 신문 관계에 계신 분들이 그 기회 있을 때마다 신문에 기사를 쓰고 와서 수고를 해주신 언론 여러분들의 이번에 역할이 나 개인적으로는 엄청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을 위해서도 감사를 드리고 맛있게 드십시오.
집행부나 우리 의원님들, 그리고 자문위원들, 이사님들 많이 계시니까 잘 조율을 잘 해가지고 조직도 그렇고 운영도 그렇고 관리도 그렇고 모든 걸 퍼펙트하게 하는데 그 과정은 제가 우리 위원장님과 잘 설명을 다 나눠가지고 준비를 할 거고, 그동안에 또 항상 우리 이국자, 우리 최민태 소장님 계시면서 건립위원회도 항상 감사드리는 것은 우리가 제가 구두로 마음을 결정을 했어요. 7월 말 안으로는 우리가 새 한으로 이사갈 준비를 마음을 하고 있으니까 그동안 항상 1년 동안 큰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잘하고 더 잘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국자 소장님한테 또 해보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